현재 시간 7시가 넘었는데도 아직 환하죠. 8시가 다 돼가도 날씨가 환하고, 예. 이런 날씨가 모기가 많지, 모기가. 아, 여기도 물이 엄청나게 흐르네. 원래 이쪽이 물이 많이 안 흐르는 구간인데. 아, 여기가 이제 과거에는 여기가 넉기 수영장 자리예요. 넉기 수영장 자리. 여기서 인간들이 많이 많이 처먹고 쓰레기 많이 버리는 구간이 그 공간이죠, 여기가. 예. 여기 조금 올라가면 화장실이 있습니다. 화장실. 마지막 화장실. 보국문 이쪽으로 가면 이제 칼바위 능선을 가는 길이 나오죠. 대동문을 갈 수 있는 가장 빠른 방법, 칼바위 능선 쪽으로 가는 방법이 있으니까.
뭐 가볍게 운동하기 딱 좋지. 뭐 먹고 식사 후에 칼로리 소모를 해야 해서 운동하기. 여기 마지막 화장실이 여기 있습니다. 동절기 때는 동파 때문에 화장실을 폐쇄하죠. 자연 관찰로 하고. 여기도 야, 자전거하고 오토바이를 타는 인간들이 있으니까 이렇게 안내판을 부착했겠죠. 아, 치사 야영금지. 여기 치사 같은 경우는 설악산 국립공원이라든지 이런데, 태백산 이런데 가다 보면 가스버너에서 치사 행위를 많이 하죠. 그런데 흡연 행위도 많고, 여기도 술 처먹는 인간도 많고 담배 피는 인간도 많죠. 예. 이렇게 부착해도 어디 숨어서 다 합니다. 대놓고 술 먹는 인간도 있고, 하다못해 여기 막 똥 싸는 인간도 있는데 뭐 여기다가. 예? <clears throat> 여기 가면 이제 자연관찰로 쪽으로 넘어가는. 국립공원에 반려동물 출입 금지라고 해도 이렇게 큼직하게 안내문이 있어도 개무시하고 들어가 반려견을 데리고 <clears throat> 국립공원에 출입하는 인간들 많습니다, 아직도. 그래서 개무시하는 거죠. 예. 한글을 못 읽는 것도 아니고 한국 사람이 한글을 못 읽는 것도 아닐 텐데 개무시하는 거죠. 예. 그래서 한마디 반려동물을 국립공원에 반려동물을 데리고 왔길래 뭐라고 한마디 했더니, 이 국립공원 반려동물 출입금지라고 적어놓은 거 안내문이 여기 적혀 있던데 그렇게 말하니까 그 반려견을 데리고 온 그 인간은 뭐라고 했냐면 못 봤다고 그러죠. 왜 못 봤을까? 눈가리가 멀쩡한데 왜 못 보는지 난 이해가. 어? 변명이죠, 변명.
이제 이게 탐방로 곳곳에 이제 고사목들이 많아서, 예, 고사목 같은 거는 이제 국립공원 공단 쪽에 레인저들이 고사목, 그 위험 수목 같은 거는 제거를 하죠. 여기가 이제 특별보호구역 구역이라고 하는데 자연공원법 28조 50만원 이하 부과래도 여기 뭐 맨발로 슬리퍼 신고 가는 인간들이 여기 들어가고 그러더라고. 왜 들어가냐 했더니 발 씻는다고 그러더라고. 발 씻는다고. 예? 그 말 같지도 않는 이유로 되는 거죠. 예?